천태종 석용 스님의 경기도 무형문화재 제육십삼 호 지화장 지정을 기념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한국전통지화연구보존회는 삼월 십이일 오전 평택 송덕사 소재 보존회 연구실 앞마당에서 경기도 무형문화재 제육십삼 호 지화장 현판을 제막했습니다. 이날 총무원장 춘광 스님은 치사를 통해 동진 출가한 석용 스님은 손재주가 뛰어나 지화 만드는 솜씨가 남달랐고 꾸준히 실력을 연마해 무형문화재로 지정됐다고 그간의 노고를 치하했습니다. 스님은 이어 전통문화의 발전은 국가와 불교의 위상을 높이는 일인 만큼 지화에 관심을 더 많이 가져줬으면 좋겠다면서 석용 스님은 후학 양성에 힘써 지화가 계승 발전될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오늘 이 지화 현판식을 계기로 해서 더 한층 발전하고 또 석용 스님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돼서 모든 사람에게 또 잘 지도를 해갖고 많은 발전하기를 거듭 기원을 드리면서 지화의 그 명장의 그 타이틀을 가졌으니까는 이거는 상당한 우리 종단의 위상이요, 또 불교계 위상이요, 또 국가의 위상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아무쪼록 더욱 발전하기를 기원드리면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석용 스님은 개회사에서 오늘의 제가 있기까지는 지화 만드는 법을 알려주신 총무원장 춘광 스님을 비롯한 여러 스님들의 가르침이 있었기 때문이라며 감사의 뜻을 전하고 전통 지화가 계승 발전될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쏟을 것이고 후학 양성에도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한국의 전통지화를 계승하고 전승하는 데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앞으로의 모든 영향을 다 바쳐서 지금까지 배웠던 것을 연마하는 데 많은 활용을 할까 합니다.
최호 경기도의회 의원과 평택시청 문예관광과 남성진 과장은 축사를 통해 석용 스님의 지화장 지정을 축하하고 전통 지화가 더욱 발전되기를 기원했습니다. 현판 제막식에는 천태종 총무원장 춘광 스님, 교무부장 경혜 스님, 송덕사 주지 광원 스님을 비롯한 종단 스님과 지자체 관계자, 인근 지역 사찰과 제주 문광사 불자 등이 참석해 석용 스님의 지화장 지정을 축하했습니다.